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오 년도 사월 이일, 이십오 년도 구십이 일째 되는 날입니다. 아, 아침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해가 떠오른 지는 지금 뭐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수선화가 가장 예뻐 보일 때 장면입니다. 아침 햇살이 이렇게 쫙 들어오고 있고, 수선화가 떠오르는 해를 보면서 인사를 하고 이슬이 내려서 이슬이 살짝, 예, 반짝이고 있을 때, 그때, 야, 그 다음에 수선화와 수선화 사이에 이렇게, 예, 햇살이 이렇게 들어와서, 아, 이런 장면 아주 보기 드물, 보기 드물죠. 예, 그래서 이렇게 햇살과 함께 피어 있고 떠 있는 수선화와 아침 해, 야, 예술이죠. 아주 보십시오. 음, 정말 예쁩니다. 예, 아. 오늘은 예, 수요일입니다. 이십오 년도 사월 이일 수요일 일곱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햇살이 너무 예, 따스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예, 강렬한 아침 햇살이 지금 들어오고 있죠. 야, 야, 지긴다 아주. 이게 하얀, 하얀 꽃, 조그만 꽃도 있네. 이름 모를 들풀도, 들풀도 있어요. 이름 모를 들풀, 들풀 같은 거 하얀 것도 있어요. 음. 야, 멋있죠 아주. 야, 여기 길, 길에 햇살 들어온 것 좀 보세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저기 수선화. 그리고 저쪽에 아마 뒤에 있는 게 저거 튤립일 거예요. 튤립. 그 다음에 저거 이제 마늘 아니면 양파. 아, 가로를 한번 담아 볼게요. 이런 모습입니다. 아, 멋있다. 아,